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은 동학개미 운동으로 유독 주식에 관심이 많은 해였는데요. 그중 LG화학으로 인해 이슈가 된 물적분할과 인적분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바로 기업분할이 과연 뭘까입니다. 기업분할은 주주총회 결의로 특정 사업 부분을 독립적으로 분리해서 하나의 별도 법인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이 기업분할의 형태가 물적분할과 인적분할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두 가지가 헷갈렸는데요. 우선 물적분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적분할은 기존 법인을 모회사로 두고 특정 사업부를 분리하여 신설 법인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새로 설립된 신설 법인이 자회사가 되며 모회사는 자회사의 지분을 100% 소유해 지배권을 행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닭으로 비유하자면 닭 한 마리를 노랑, 초록, 파랑이 공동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닭이 알을 낳아서 병아리가 탄생합니다. 여기서 닭은 물적 분할 전의 기존 법인이면서 물적 분할 후에는 모회사가 되는 것입니다. 노랑, 초록, 파랑은 물적 분할 전의 기존 법인, 즉 모회사의 주주가 됩니다. 알을 낳는 행위는 물적 분할을 의미합니다. 병아리는 물적 분할 후의 신설법인으로 자회사가 됩니다. 따라서 닭의 주인은 노랑, 초록, 파랑이지만 병아리의 주인은 닭이 됩니다. 그러므로 병아리에 대한 지배력도 닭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듯 자회사의 주주는 모회사가 되므로 기존 모회사의 주주는 신설 자회사의 지분을 전혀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할 경우 반드시 참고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러한 구조 때문에 기존 모회사가 상장법인이더라도 자회사는 상장되지 않고 비상장법인이 됩니다. 다음은 인적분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적분할은 기존 법인의 특정 사업부를 분리하여 신설법인을 설립할 때 기존 법인의 주주들이 지분율대로 신설법인의 주식을 나눠 갖는 방식의 기업분할입니다. 따라서 인적분할을 할 경우 기존 법인과 신설법인의 주주 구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피자 한 판을 노랑, 초록, 파랑이 함께 나누어 먹기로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피자의 절반을 노랑, 초록, 파랑이 합의하에 따로 분리 보관하기로 합니다. 이럴 경우 처음 피자 한 판에 대한 노랑, 초록, 파랑이 지배력이 따로 보관한 피자 절반에도 동일하게 미치게 됩니다. 여기서 왼쪽 피자가 기존 법인, 오른쪽 피자가 신설법인, 노랑, 초록, 파랑이 주주가 됩니다. 따라서 인적 분할된 신설법인은 곧바로 주식시장에 상장할 수가 있습니다.
더 발전하는 소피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